Hello everybody, Joy's Joy in Canada 유튜브쟁이 조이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전에 제가 맨 처음 처녀작 <laughs> 처음 비디오가 물 마시는 거 좋아해요? 이거였거든요. 제가 연습 삼아서 찍어본 것 중에 그래도 그냥 그래서 한번 그걸 올려봤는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물에 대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이게 뭔가요? 되게 운이 좋았나요? <laughs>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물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공기, 물, 햇볕 너무 중요한 거죠. 그죠? 생존에 아주 중차대한, 그죠? 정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essential한 core죠. 그죠? 정말 중요한 거죠. 저는 정말 다행히 물 마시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보니까 이렇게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막, 난 숨 참을 거야. 나는 숨 참을래. <laughs> 난 공기 안 마시고, 아, 나 이 공기 싫어. 나 숨 참을 거야. 막 그런 것같이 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뭐냐면, 나 물 마시는 거 안 좋아해. 왜 마셔, 물을. <laughs> 그래서 난 안 마셔. 나 별로 안 좋아해. 막 이러면서, 뭐, 그 정도, 뭐, 그 정도야, 뭐, 그래도 살고, 뭐, <laughs> 뭘 문제 없다. 막 이런 식의 <laughs> 태도가 있어요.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야, 이런 용기는 어디서 나는 걸까? <laughs> 물 없이, <laughs> 공기 없는 것처럼, 산소가 없는 것처럼, 이렇게 몸이 정말 이렇게 힘들 텐데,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살까? 막 이러면서 보면은 뭔가 문제들이 있어요. <laughs> 뭔가 어딘가에 이렇게 문제들이 있습니다. 파고 보면 <laughs> 그런 어떤 그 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 또 물에 대해서 충분히 어떤 중요한 것을 인식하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는 뭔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. 그죠? 여기 보면 특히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되게 중요하고 정말 정말 이렇게 the worst thing, 제일 안 좋은 일이 뭐냐면 falling, 넘어지는 거 하고 dehydrate, 그러니까 탈수되는 그거예요. 넘어지는 것도 이렇게 조금 순간 lose balance 하면 넘어져서 이렇게 뼈가 이렇게 부러지고 pelvis가 부러지거나 이렇게 막 부러지면 이제는 막 많은 function들이 이렇게 body function들이 이렇게 쭉 decrease 돼요. 그러면 막 어떤 분들은 연세가 있으셔서 회복 불가한 분도 있고 정말 이렇게 막 침대에 신세지다가 점점 점점 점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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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다가 정말 이렇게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 있고 이제 리스크가 정말 hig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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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gh입니다. Falling이. 근데 at the same time 동일하게 dehydrate, 탈수, 정말 그 fluid라고 하거든요. 이거를 충분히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dehydrate 되면 뭐 모든 그 기능이 그 body function이 완전히 완전히 reduce 되면서 진짜 막 모든 기능이 완전히 거의 마비가 될 수도 있어요. 생명의 위험까지 초래할 수 있는 게 탈수, dehydration이거든요. 근데 뭐 나이 드신 분들이야 뭐 그게 정말 critical하죠. 근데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되게 용기가 넘칩니다. 아무리 젊어도 이게 body function이 있고 제가 정확히는 몰랐습니다만 <laughs> 뭐 60% 이상, 63%, 65% 정도 우리 몸의 이 무게 중에 물이 그 정도 차지한다고 하잖아요. 근데 그거를 계속 이렇게 계속 필터 해주고 계속 이렇게 metabolism에 맞춰서 몸의 이렇게 function에 맞춰서 이렇게 채워주고 이렇게 그것이 이렇게 흘러가고 또 필터되고 그거 역할들을 막 해가고 그리고 막 이렇게 씻어줄 건 씻어주고 또 묽게 할 건 묽게 하고 너무 이렇게 단단해져 있는 것은 풀어주고 하는 모든 기능들을 물이 합니다. 물론 햇볕도 하고 <laughs> 공기도 하고 다 같이 하지만 특별히 특별히 물은 정말 저희 life에 정말 생수, 생명수 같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어요. 그 정도로 우리가 젊지만 아직 그렇게 나이가 먹어서 막 건강 걱정하고 막 그러지 않아도 되지만 곧 옵니다. 그때가 속히 오리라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 먹는 습관을 정말 열심히 잘, 좋은 습관을 잘 들여서 이렇게 몸의 function을 좀 더 이렇게 strengthen하고 또 건강해지고 또 우리가 건강해지면 또 이렇게 많은 건강을 우리가 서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. 또 건강한 life가 되고 이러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들이 건강해지고 좀 더 이렇게 뭐랄까 좀 더 이렇게 활기차고 또 좀 더 좀 이렇게 생기발랄하고 좀 더 이렇게 막 excited한 어떤 그런 그 삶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지 않을까 정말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. 제가 무슨 박사도 아니고 뭐 아니지만 전문가는 아니지만 물마시는거 정말 중요합니다. 정말 시간을 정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두 컵 이상 실온에 있는 물, not too hot, not too cold. 너무 차가운 거 말고 너무 따뜻한 거 말고 그 뇌가 많이 소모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이걸 맞춰가야 돼서 우리가 온도를 맞춰가야 돼서 이렇게 또 다른 피로가 <laughs> 시작된다고 해요. 그래서 적당한 온도, temperature의 물을 마셔주고 또 시간도 먹기, 식사하기 뭐 전에 식사하기 뭐 한 1시간, 2시간 전에 뭐 이렇게 먹고 또 식사도 하고 나면 그 또 브레이크를 두고 어떤 뭐 30분, 1시간 뭐 이렇게 후에 또 물을 먹어주고 또 잠자기 전에는 뭐 1시간, 잠자기 1시간 전에는 좀 이렇게 좀 덜 먹어주고 <laughs> 화장실 가는 거 싫어 싫어 <laughs> 딱 싫어 <laughs> 아시잖아요. 전편에 거 <laughs> 보셨으면. So 그렇습니다. 이렇게 많은 우리가 이슈들이 있지만 정말 물은 정말 코어 같아요. 정말 저는 정말 복받은 인생 같습니다. 정말 물을 너무나 사랑하고 물을 너무 좋아하고 물은 나의 best friend. <laughs> 어쩌겠어요. 어쩌겠어요. 그렇게 사는 걸 너무 감사하고 이걸 보시는 여러분께서도 물에 대한 또 햇볕에 대한 또 공기에 대한 이 어떤 그 나와 호흡하고 나와 매 순간 이렇게 내 모든 몸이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function 이런 것들을 할 때 정말 중요하다는 거 우리 함께 기억하고 우리 오늘보다 내일 좀 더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물나무를 심어봅시다. 우리 몸에. <laughs> 오, 되게 멋진 말이에요. 그죠? 쉬세요. 푹 쉬세요. 물과 함께 쉬세요. 빠이빠이.